AI 쪽에 집중돼 있는 회사들만 수혜를 보는 거죠. 우리나라는 사실은 거기에 좀 안타깝게 메인은 아니다.
음.
약간 주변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8만 전자 볼 수 있을 것 같기는 해요. 근데 아주 강력한 빅사이클은 아니다라는 얘기를 계속 말씀을 드렸고요. 반도체 관련해서는.
조정의 이유와 뭐 반등 시점 이런 걸 좀 알 수 있을까요?
지난 12월에 제가 출연했을 때 연말장 괜찮을 것 같고 1월 초반 넘어가면서부터는 좀 조정 나올 가능성이 있다.
음. 맞아요. 그때 좀 팔라고 하셨죠.
예, 그러니까 연말에 좀 오르면 현금 비중을 좀 늘려놓으시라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었고요.
오르면. 예. 딱 맞았는데요. <laughs> 네.
아, 운이 좋았죠. 이제 또 그런 이유는 연말에 일단은 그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과도했었습니다.
아.
시장에서 그 FOMC에서 일단 금리 피벗을 해주고 나니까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급증을 하면서 일단 막 주식을 사고 보자는 심리가 되게 넘쳤었고요.
음.
그래서 3월달 금리 인하 가능성이 90%까지 페드워치 기준으로 나왔었는데 어제 기준으로 보면 50% 밑으로 떨어졌거든요. 근데 여전히 지금 40%대예요.
네. 아.
아직도 이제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은 살아있다고 보는 것 같은데 이제 그 과도했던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좀 꺼지는 상황이 필요하다.
음.
그러니까 톤 다운이 좀 필요하다라는 측면이 하나가 있었고요.
음.
그다음에 또 한 가지는 그 우리가 알게 모르게 그 자금 시장 내부 안에서 보면은요, 자금이 단기 자금 중심으로 해서 자금이 좀 말라가는 그런 그림이 좀 있습니다.
네.
미국 내에서 그 RRP라고 해가지고 그거는 뭐냐면은 은행이 돈을 가지고 와서 연준에다가 돈을 주고 채권을 사가요.
네. 음.
돈을 굴릴 데가 없으니까.
네.
그 자금이 2조 6천억까지 있었거든요. 그 작년 아마 중반까지 2조 2천억까지 있었는데 이게 지금 최근에 보면은 이게 6천억 달러까지 줄어버렸습니다.
네. 어.
근데 이게 왜 줄었냐면요. 딴 데 투자할 데가 생긴 거예요.
아, 네.
그게 어디냐면 재무부에서 발행하는 미국 국채.
어.
작년 11월 달까지 재무부가 계속 1년물을 발행을 굉장히 많이 했었어요. 그러니까 빼서 갖다 놓고.
네.
그러니까 이 자금이 계속해서 빠져나가 버리게 됐는데 문제는 재무부가 이제 발행이 끝이냐 그러면 아니에요. 계속 해야 돼요. 왜? 미국의 재정 적자가 연 2조 2천억 달러입니다.
어.
그거는 계속 채권 발행해서 땜빵을 해야 되잖아요. 이런 구조다 보니까 돈을 좀 빼나가는 그런 그림이 이제 나오고 있는데 지금 이대로 가게 되면은 이제 단기적으로 단기 자금 시장 쪽에서 경색이 좀 나올 가능성도 좀 있고요.
음.
지주는 지급 준비율은 아직은 준비금 같은 경우는 아직 넉넉하다고 하지만 이거 역시도 이게 빠지면서 곧 빠지게 될 가능성이 있고 또 하나가 3월 11일로 알고 있는데 BTFP라고 하는 한시적인 기구가 있었어요.
네.
그게 이제 SVB 그 실리콘밸리 뱅크 파산했을 때 네, 다 돈 지원, 자금 지원해 주는 거 은행에다가 이게 자금이 빌리는 게 4.84% 정도 됐었다는 것 같은데요.
아. 아, 네. 네, 일시적으로. 어. 네. 음.
한참 좋을 때 BTFP가 계속해가지고 늘어요. 왜 느나 봤더니 은행에서 돈을 빌려가지고 그걸로 단기물 국채를 사는 거예요.
음. 음.
5.4%. 한참 좋을 때.
음. <laughs> 네.
그러니까 돈놀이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더 이상 이게 유지할 명분이 별로 없어지는 거죠.
없다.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 또 자리도 잡았다 해가지고 그거를 어차피 한시적인 기구니까 현재 연준에서는 어쨌든 3월에 그걸 중단한다.
아.
그럼 문제는 뭐냐면 중단한다는 얘기는 그때 만기 돌아올 때마다 다 돈이 다시 연준으로 회수가 되는 거죠.
음.
그럼 유동성이 처음 우리가 모를 때 어려워서 돈이 풀렸던 거잖아요. 근데 풀렸던 게 계속 회수가 되기 시작하는 그림이 나오죠.
음.
이게 이제 자금 시장의 어떤 변화 내지는 경색 가능성이 좀 있다.
네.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들을 좀 조심해야 될 필요도 있고 시장은 이미 어느 정도는 알고 있는 것 같다.
음. 음.
이런 부분들이 이제 경기 후퇴 내지는 소프트 랜딩 뭐 이런 거하고 맞물려 가지고 조금 우려감도 좀 있는 것 같고요.
네.
근데 이제 이 부분이 아직은 본격적으로 노출 안 됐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여전히 1월 FOMC에서 저는 이제 QT 관련해 가지고 조정안이 긴축을 갖다 완화시켜주는 어떤 스케줄이나 이런 게 제시가 될 거라고 저는 기대를 하고 있거든요.
네.
근데 만약에 제시가 안 되면 조금 시장이 불안해질 수도 있다. 언제가 바닥이겠느냐? 만약에 그래서 이제 조정을 안 해주고 그냥 강공 모드로 나간다 그러면 시장이 놀랄 가능성도 좀 있고요. 그러면 이제 3월이 될 때까지 서서히 돈이 좀 말라가는 그림이 나오니까 시장이 조금 경색될 수도 있다.
어.
그러면 저는 그걸 원치는 않는데 금리 인하가 갑자기 나올 수도 있다.
음.
3월에.
네.
그러면서 말은 지금 어쨌든 그 CPI든 이번 주에 발표될 PCE든 이제 지표들 나오는데 코어 같은 경우는 코어 PCE 같은 경우는 이번에 예상했던 것처럼 플러스 0.2 정도만 나와도 6개월을 갖다 연율로 환산하면 지금 2% 언더예요.
네.
그러니까 명분은 되거든요. 아, 일단 물가 잡히고 있어 이러면서.
아, 잡혔다. 음.
근데 사실은 잡히고 있어 그러는데 홍해를 보면 불안하죠.
음.
물론 지금 유가 잡고 있는 거는 경기가 중국에서 생각보다 많은 석유를 갖다 수입을 하지 않는 것도 있고 또 한 가지는 미국에서 셰일 오일을 계속해서 이제 퍼내다 보니까 지금 제일 많이 석유를 생산을 하고 있는 게 미국이라고 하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유가가 좀 안정이 돼 있기는 하지만 어쨌든 그런 변수가 좀 있고 이런 게 또 이제 스파크를 또 한번 줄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갖다가 알면서도 시장의 충격을 완충시키려면 금리 물가 잡혀가고 있고 우리가 보험적으로 선제적으로 금리를 인하할 수도 있다라고 시그널을 줄 수도 있다고 봐요. 근데 저는 그렇게 되지 않길 바랍니다.
그 이유는 뭐예요?
QT를 차라리 해줘야지 시장이 좀 덜 불안해요. QT를 감속 스케줄을 제시해가지고 지금 950억 달러, 국채 600억 달러를 갖다 계속 회수하는 거를 파는 걸 시장에다가 국채를 팔아서 돈을 회수하는 거니까요.
어. 어.
이거를 갖다가 차라리 줄여가면서 완충을 해주는 게 소위 말해서 돈이 줄어드는 것도 좀 완충이 되고 시장 충격도 덜 할 거라고 보거든요.
음, 음,
그리고 금리는 정상적으로 저는 제 기준에는 5월이나 6월에 해주는 게 시장에는 더 나을 것 같다.
아, 아,
물론 3월에 하게 되면 금리 인하하고 난 그 다음에 다시 오를 거라고 생각은 하지만 그 전에 한번 충격이 있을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렇게 됐으면 합니다.
음. 아, 그렇군요. 그러면은 아무래도 2분기 때부터는 그래도 조금 좋은 거를 기대할 수 있겠네요.
네, 저는 뭐 4월 초 지나면서 4월 중순 지나면서부터는 조금 우상향 할 거고, 작년 제가 11월, 12월 나와서 계속 말씀드렸던 게 뭐였냐면 24년도 지수 피크는 3분기가 될 가능성이 높다.
삼성전자. 어, 네.
그리고 4분기는 좀 조심하자. 왜? 미국 대선. 그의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저는 2분기 어느 시점부터 시작해서 3분기까지는 괜찮을 것 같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오. 12월과 1월을 정확하게 예측하신 것처럼 이번에도 맞으면 참 좋겠습니다.
<laughs> 네네.
<laughs> 1분기만으로 좀 고통이 끝났으면. <laughs> 그러면요, 그 이사님, 코스피 지수가 2400까지 이렇게 왔는데요.
네. 예.
아무래도 또 그렇게 떨어지면 삼성전자 주가가 조금 흔들리는 이유가 있는 거잖아요. 근데 또 최근 며칠 동안은 또 오른 것 같기도 하고요. 삼성전자 주가 전망은 좀 어떻게 하세요?
저는 장이 강세장일 거라는 전제하에서 올해 8만 전자 볼 수 있을 것 같기는 해요.
아,
근데 아주 강력한 빅사이클은 아니다라는 얘기를 계속 말씀을 드렸고요. 반도체 관련해서는.
네.
이번에 뭐 삼성전자 빠졌던 거는 분기 어닝 미스난 거, 그 다음에 대주주가 주식 판 거 겹쳤죠, 이게.
음,
거기다가 지금 최근에 이제 반등을 주기 시작했던 거는 뭐냐면 엔비디아도 실적이 좋았지만 TSMC가 실적이 역대급으로 좋으면서 AI가 허상이 아니구나.
네.
그 다음에 TSMC 하면은 TSMC는 사실 별로 관심 안 두는데 우리는 강력한 라이벌로 생각하잖아요. 어쨌든 저기 시장 점유율 차이가 워낙에 많이 나서 그건 뭐 옛날에는 그래도 15, 6% 대 15%, 16% 대 40% 이랬었는데 지금은 이게 지금 10%, 뭐 11% 이러니까 지금은 뭐 비교 대상은 사실 아니거든요.
<laughs> 음,
근데 어찌 됐든 삼성전자도 TSMC가 좋아지면 자연스럽게 좋아질 수 있고, 그리고 여기에 하나 더 나왔던 게 갤럭시 24 거기에 출시가 됐는데 on-device AI 관련해서 분위기 괜찮았잖아요.
어, 괜찮은 것 같아요.
물론 얼마나 팔릴지 모르겠지만 거기에 엑시노스 2400이 탑재가 됐고, 저는 다른 것보다 그게 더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던 게 이게 지금 성능이 퀄컴의 스냅드래곤 대비해서 안 나쁜 것 같아요.
음. 아, 아,
분위기가.
아, 그래요.
반응이 나쁘질 않아요.
네.
그러면 갤럭시 24가 잘 팔리게 되면 물론 지금 그 초고사양 그 울트라급이나 이쪽은 스냅드래곤이지만 이게 많이 팔리게 되면은 삼성전자 입장에서도 이게 하나의 레퍼런스가 됩니다.
음, 네, 스냅드래곤. 음,
그럼 레퍼런스가 되게 된다는 얘기는 4나노급이 됐든 뭐 5나노급이 됐든 외부에다가 추가적으로 수주를 할 수 있는 문을 열 수 있고요.
아, 와,
또 한 가지는 이게 작년에 그 AP칩 삼성에서 수입하는데 부품 사오는데 들어갔던 돈이 8조 4천억이랍니다.
음.
그것도 비용 상당히 줄이는 거잖아요.
음.
그러니까 삼성한테 굉장히 의미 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애플의 비전 프로가 보여줬잖아요. 지금 이제 예약 주문 받고 있다고 하는데 반응은 예상했던 것처럼 애플 매니아들이 뭐 매진을 했는데 좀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아주 뭐 핫하게 보는 사람들도 있고 또 너무 무겁다. 그 다음에 이제 볼만한 컨텐츠를 지금 앱들이 안 만들고 버틴다부터 시작해서 얘기가 있는데 그건 조금 지켜봐야 될 문제긴 하지만 일단 초기 반응은 나쁘지 않다.
음.
그러면 애플이 그걸 구현을 하니까 삼성도 바로 XR기기 얘기 나오고 있고 그 다음에 중국, 그 다음에 뭐 구글, 심지어 LG전자도 이건 뛰어들겠다고 그러고 있잖아요.
네. 네.
거기다 빈살만조차도 관심 가져 하니까 이 시장이 만약에 만들어지게 되면 또 다른 디바이스가 되기 때문에 요거는 지금 올해 문제가 아니라 좀 긴 시계열로 놓고 봤을 때는 메모리 쪽에는 플러스 효과를 줄 수 있다.
<laughs>
그래서 요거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모니터링 하셔야 됩니다.
음.
그래서 올해는 삼성전자 저점 얼마야? 라고 물어보시면은 장이 완전히 박살나지만 않는다면 전 7만 원 전후.
음.
근데 문제는 상단 얼마냐? 그러면 8만 원대 중반 맥시멈?
오, 네.
약간 좀 갇힐 것 같습니다. 그 정도 선에서.
그러면은 또 이제 삼성전자 얘기가 나오는데 요즘에 또 인텔 얘기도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인텔과의 좀 경쟁 구도는 좀 어떻게 보시는지 궁금합니다.
인텔은 지금 뒷배가 생겼죠.
음.
미국 정부라고 하는 뒷배가 생겼고 미국 정부가 확실히 밀어주고 있고 그러니까 자기네들도 뭐 10몇 나노 하던 애들이 7나노도 제대로 못했던 애들이 지금 뭐 4나노 하네 3나노 하네 뭐 거의 2나노 <laughs> 부르듯이 지금 그러고 있잖아요.
아. <laughs>
근데 의미는 있습니다.
네.
인텔이 지금 어쨌든 글로벌 1위가 됐죠. 반도체 쪽에서.
네.
그리고 최근에 보면 굉장히 무섭게 공격적으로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런 맥락에서 봤을 땐 인텔의 귀환 이런 부분들은 충분히 어느 정도는 인정을 해야 되지 않겠느냐. 어쨌든 우리도 가가지고 판매를 하지만 굳이 좀 비유를 하면 좀 이상하긴 하지만 내 새끼하고 남의 새끼가 와가지고 장사하겠다 그러는데 뭐 내 새끼를 더 밀어주고 싶은 게 정부 입장일 거 아니에요, 미국도.
음. 그쵸. 네.
그런 맥락에서 봤을 때는 인텔이 좋아지는 그림 뭐 지속적으로 좀 지켜볼 필요는 있을 것 같다. 근데 여전히 저는 기술적으로 얘네들이 얼마나 올라올지에 대해서 그거는 좀 더 봐야 되긴 하겠지만 아무튼 현재 하는 모습을 봐서는 뭔가 이전과는 좀 다를 것 같다.
음.
그동안 동네 바보 취급받았었는데 그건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음.
디램 쪽에서 이제 삼성전자는 4분기 하이닉스 역전됐을 가능성, 아마 내일인가 모레 실적 발표 나올 건데요.
음. 네.
하이닉스는 흑자 전환 얘기 나오죠, 지금.
네.
그리고 DDR5 수율 쪽하고 HBM 쪽에서 일단 삼성보다 앞서 있다라는 게 현재 평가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런 맥락에서 봤을 때는 앞으로 이제 하이닉스가 조금 더 어떤 방향으로 진행을 할 것인지, 그 다음에 더 공격적으로 나가기에는 자금은 딸리겠지만 현재까지 해왔던 어떤 것 이상으로만 잘 따라가 준다 그러면 또 삼성이 조금 피곤해질 수도 있겠죠.
음. 네.
근데 삼성은 그래도 자금을 갖고 있고, 그 다음에 최근에 보면 HBM 관련해서 작년 대비 2.5배 투자하겠다고 했으니까 그런 맥락들 다 종합해서 보면 그래도 삼성도 나쁘진 않을 것 같고.
하이닉스가 진짜 흑자 전망이 지금 굉장히 짙은데요. 그러면 SK 하이닉스의 주가 전망도 밝다고 볼 수 있을까요?
조금 딜레마입니다.
네.
그냥 빅 사이클이 나와야 된다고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HBM 시장 자체가 23년도에 외국계 그 리서치 기관에서 추정한 거는 20억 달러 정도거든요.
네.
20억 달러 같으면은 규모가 뭐 2조 6천억?
네.
그죠? 토탈 규모가. 근데 하이닉스가 뭐 그 독식했다 치더라도 마진율 30% 정도니까요. 그러면은 뭐 한 8천억?
8, 9천 음.
혼자 다 해먹었다고 해도 표현이 좀 <laughs> 저급한데. 근데 이제 27년까지 한 50억 달러 예상을 하는데 그거보단 더 늘어날 거라고들 보는 것 같아요.
네.
최근에 이제 분위기가. 근데 늘어난 것은 치더라도 27년 기준으로 해서 100억 달러가 됐다고 치더라도 거기에는 지금 하이닉스 독주가 현실적으로는 쉽지 않을 거라는 게 이제 삼성전자도 투자 늘렸고 마이크론은 또 미국 기업이잖아요.
음. 네.
이게 같이 맞물려서 놓고 본다고 그러면 그냥 333으로 놓고 얘기하면 한 굳이 333으로 하면은 100억 달러 기준 30억 달러씩인데 그러면은 뭐 한 4조 4, 32, 1조 2천억 정도 이 정도 가지고 하이닉스가 value up이 된다 이렇게 얘기하기는 조금 어렵잖아요.
네.
그러면 결국 하이닉스가 정상적으로 주가를 좀 제대로 타려고 그러면 메모리 쪽이 회복이 돼야 되거든요.
아. 음.
그럼 메모리 쪽이 회복이 되려면 수요가 늘어야 되고 그 수요가 늘어날 수 있는 그 뭔가가 필요하다.
네.
그게 new device겠다.
음.
그래서 제가 on-device AI나 애플의 비전 프로 같은 XR 기기 요 추이가 중요하다.
네.
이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는 겁니다.
아, 그러면은 이사님께서 보실 때는 반도체가 뭐 올해 top pick 뭐 이 정도는 아닌 것 같은데 어떠세요?
글로벌로는 top pick이죠.
아, 네.
AI는 분명 혁명이니까. 사실은 지금 이게 AI는 그 산업의 어떤 방향을 지금 뒤집을 수 있는 혁명이기 때문에 이거는 굉장히 큰 건데 이제 안타까운 건 우리가 거기에서 주도적으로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음. 아,
사실 AI 관련해가지고 거의 주도적으로 하는데 보면 다 미국의 IT 기업들이잖아요.
아, 네.
우리나라가 그나마 조금 이제 갖다 붙이는 게 HBM.
음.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HBM 시장 자체가 글로벌 리서치 기관에서 추정한 거 곱하기 2 해도 27년에 100억 달러예요.
<laughs> 네. 아. 아. 곱하기 2에도.
그러니까 이게 시장이 막 우리한테 엄청난 성장을 주는 이런 그림은 아니라는 거죠.
네.
대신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AI가 스마트폰에도 이번에 탑재가 됐잖아요.
네. 아. 네.
모든 디바이스에 탑재가 되잖아요.
되면은.
그걸로 인해서 교체 수요가 만약에 좀 나온다면.
음. 맞아. 이번에 갤럭시 S24도 그 번역 그거 on-device 나오면서 좀 사겠다는 분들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웅달 지금 사시겠어요?
<laughs> 저는 그래도 좀 매력이 있던데요.
저 같으면은 저도 이제 갑자기 불시에 해외여행 가는 것도 좋아하거든요.
네. 네.
멀리는 못 가니까. 근데 이제 가까운 데 돌아다니고. 그러면 저는 사실 주로 파파고 쓰거든요.
아, 어,
저 일본말 할 줄도 몰라요. 중국어는 옛날에 조금 배웠는데 지금 다 잊어먹어가지고.
네.
작년 연말에도 제가 대만을 갔다 왔거든요.
네.
그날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티켓 있는 거 확인해서 그냥 끊고 갔어요. 아무거 준비 안 하고.
어, 어, 네.
공항 가가지고 숙소 예약하고 뭐 이런 식으로 갔어요. 이 말씀 왜 드리냐면 거기 가가지고 현지에서 영어 써보세요. 저도 영어 잘 못하지만 걔들도 영어 정말 답 안 나와요.
<laughs> 네.
그러면 거기서는 뭘 가지고 파파고 가지고 얘기하거든요.
음, 네.
그렇게 불편하지 않은데?
어,
그런데 이런 이제 저 같은 케이스도 신기한데 이거면 괜찮겠네 하겠지만 그것 때문에 핸드폰을 바꿀까요?
음, 네.
몇 번 나가는데 여행을. 저는 글쎄요. 그게 그리고 또 비즈니스맨들 같은 경우는 영어 할 줄 아는데 굳이 그게 왜 필요할까요?
네.
그죠? 신기한 거는 맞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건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데 오히려 이제 이 AI가 가전제품에 탑재가 초기 말고 이제 AI가 가전제품에 탑재가 된다든지 뭐 이러면서 이제 이게 하나의 네트워크화가 돼가지고 뭔가를 좀 같이 해낼 수 있고 그거 있잖아요.
음,
이번에 그 스마트링 나온 거 이제 보여주기만 했잖아요.
네. 네.
뭐 예를 들어 가지고 그게 지금 이제 그 헬스케어 쪽이라잖아요. 뭐 심박 측정하고 뭐 혈압 측정.
네.
근데 만약에 여기에 리모컨 같은 뭐 이런 게 있다고 치면 딱 이건 누르면 뭐 TV가 켜진다든지 아니면 이걸로 조종을 딱 뭐 할 수 있다든지.
네.
그러니까 어떤 변화 이런 것들이 얼마만큼 나올 수 있느냐 하는 게 결국은 가전이 됐든 스마트폰이 됐든 노트북이 됐든 여기에서 수요를 창출을 하면서 변화를 줄 수 있느냐 그런 거에 따라서 이제 앞으로 이쪽은 좀 주가 향방이 좀 달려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음. 아, 그러니까 그게 이제 어떤 하드웨어를 만나서 연결될 때까지 시간이 좀 필요하겠네요.
아직은 좀 초기인 것 같아요.
아, 진짜 엔비디아하고 AMD는 주가 잘 오르더라고요. <laughs>
그게 이제 사실 이번에 AI 버블은 과거의 IT 버블은 사실은 조금만 연관이 되면 다 돈이 몰렸었거든요.
네, 네.
신기했잖아요.
어,
뭐 포탈 만드는 회사에도 막 돈이 막 몰리고 그러니까 우리나라에도 엄청나게 많은 포탈들이 있었잖아요.
어, 아, 아.
다 없어졌잖아요, 지금. 그죠? 그런데 이번에는 보면은 너도 나도 한다고는 하는데 실제로 그걸 구현할 수 있는 칩을 만드는 회사는 제한돼 있죠.
음.
거기에 HBM 들어가는 것도 제한돼 있죠.
네.
이게 생각처럼 이렇게 확 일어날 만한 그게 없어요.
네.
그러니까 AI 쪽에 집중돼 있는 회사들만 수혜를 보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렇게 보시면은 우리나라는 사실은 거기에 좀 안타깝게 메인은 아니다.
음.
약간 주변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아, 네. 반도체 섹터에 큰 그림이 그려진 것 같습니다.